1. 발작 환자의 간호중재. 발작 시에는 환자의 안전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구강 투여는 금지합니다. 의식이 없거나 경련 중일 경우 흡인 위험이 있으므로 어떤 약이나 음식도 입에 넣지 않습니다. 억제대 사용은 금지하며 억지로 환자의 움직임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주변 환경은 조용하고 안전하게 유지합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치우고 주변을 정리합니다. 침대는 낮게 조정하여 낙상을 방지합니다. 옷은 느슨하게 풀어 혈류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고 자세는 측위 옆으로 눕힌 자세로 유지하여 기도 유지를 도와줍니다. 2. 뇌출혈로 인한 편마비 환자의 간호중재. 편마비 환자는 신체 한쪽이 마비된 상태이므로 옷을 입고 벗을 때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옷을 입힐 때는 마비된 쪽부터, 벗길 때는 비마비 쪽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환자의 움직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감각이 둔한 마비 부위는 세심하게 보호하며 찰과상이나 화상 등의 외상을 입지 않도록 합니다. 뜨겁거나 차가운 자극, 그리고 외상 위험이 있는 활동은 피하고 팔걸이나 쿠션 등으로 마비된 팔을 지지해줍니다. 시야 확보를 위해 머리는 마비 쪽으로 돌려주며 가능하다면 양쪽 사지를 모두 사용하도록 유도합니다. 혈압 측정, 주사, 냉온 찜질 등은 마비되지 않은 반대쪽 팔로 시행합니다. 3. 뇌전증 환자의 발작 예방 교육. 뇌전증 환자는 재발 방지를 위한 생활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약물은 규칙적으로 복용하며 절대로 임의로 중단하지 않습니다. 수면 부족, 스트레스, 과로, 음주, 카페인, 자극적인 빛과 소리는 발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환경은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여 외부 자극을 최소화합니다. 직업 선택 시에는 고소작업이나 위험기계 조작과 같이 사고 가능성이 높은 일은 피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4. 알츠하이머 환자의 간호중재. 알츠하이머 환자는 인지기능 저하와 혼돈 상태로 인해 많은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환자가 배회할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하게 동행하며 낙상이나 이탈 등의 위험에 주의합니다. 가능한 한 익숙한 환경을 유지하고 갑작스러운 변화는 피합니다. 조명은 밝고 따뜻하게 유지하여 혼란을 줄이고 지남력 혼란을 막기 위해 반복적이고 친절한 설명을 제공합니다. 과도한 소리나 시각 자극은 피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1. 길랭바레 증후군의 주요 증상과 간호중재. 길랭바레 증후군은 급성 다발성 신경염으로 대표적인 특징은 상행성 마비입니다. 마비는 하지에서 시작하여 상지, 몸통, 안면, 그리고 뇌신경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근까지 마비가 진행되면 호흡 곤란이 발생하며 이로 인해 생명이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흡장애의 조기 발견과 즉각적인 대처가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2. 당화혈색소 HbA1c 검사. HbA1c 검사는 지난 2, 3개월간의 평균 혈당치를 반영하는 지표로 혈당 조절 상태를 장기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가장 신뢰성 있는 검사입니다. 정상 수치는 4에서 6%이며 수치가 높을수록 당뇨병 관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3. 고삼투성 비케톤성 증후군 HHS. 고삼투성 비케톤성 증후군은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서 주로 발생하는 응급질환입니다. 인슐린이 거의 없지만 케톤 생성은 억제될 수 있을 만큼 남아있는 상태에서 극심한 고혈당이 발생하게 됩니다. 혈장 삼투압 상승과 중증 탈수로 이어지며 전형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혈당 600mg/dl 이상, 다뇨, 탈수, 저혈압 전해질 불균형 의식 저하 또는 혼돈 즉각적인 수액 보충과 인슐린 치료가 필요한 응급 상황입니다. 4. 당뇨병 합병증 예방과 족부관리. 당뇨병의 주요 합병증은 말초신경병증, 감염, 그리고 혈관 질환입니다. 이 중에서도 족부관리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발은 약한 비누와 미온수로 닦고 잘 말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건조해야 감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말초 감각이 저하된 환자는 상처나 화상, 외상을 인지하지 못하고 궤양이나 절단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매일 발을 관찰하고 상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5. 인슐린 주사 교육. 인슐린은 지방층이 풍부한 복부나 대토의 부위에 피하 주사로 투여합니다. 주사 후에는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눌러주어야 합니다. 이는 흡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저혈당 발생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운동량이 많을 경우 인슐린 요구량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운동 전후 인슐린 양을 조절하여 저혈당을 예방합니다. 혼합형 인슐린은 사용 전에 병을 부드럽게 굴려 혼합하며 절대 흔들지 않습니다. 흔들 경우 기포가 생겨 정확한 투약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신경계와 내분비계 질환 환자에게 적용되는 주요 간호중재와 교육 내용을 1. 저혈당의 증상과 간호중재. 저혈당은 빠른 대처가 필요한 응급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은땀, 창백함, 떨림, 혼돈, 실신 등이며 특히 NPH 인슐린 투여 후 저혈당이 발생했을 경우 가장 먼저 환자의 의식 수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의식이 있다면 빠르게 흡수 가능한 당분 15개 정도를 제공합니다. 예, 오렌지 주스, 꿀, 사탕 등. 의식이 없다면 정맥으로 포도당을 투여하거나 의료진이 준비한 긴급 처치를 즉시 시행합니다. 2. 제1형 당뇨병의 소모기 현상. 제1형 당뇨병 환자가 저녁 인슐린 투여 후 새벽 시간대에 저혈당이 발생하고 아침에는 고혈당이 나타나는 현상을 소모기 현상이라 합니다. 이는 야간 저혈당에 대한 반동성 고혈당 반응이며 예방을 위해서는 취침 전 간식을 제공하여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3. 조영제 사용 시 메트포르민 중단 필요성. 혈당 강하제인 메트포르민은 유산증 위험이 있는 약물입니다. 조영제를 사용하는 경우 신장 기능 저하 시 유산증 위험이 높아지므로 조영제 투여 전후 24에서 48시간 동안 메트포르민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4. 당뇨병과 신장 기능 저하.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노폐물 배설이 원활하지 않게 되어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크리에티닌의 BUN 수치 증가, CRCL 크레아티닌 청소율은 감소합니다. 또한 당뇨 신장병 신증이 진행되면 저혈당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는 신장이 인슐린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므로 신장 기능 저하 시 인슐린 대사가 느려지고 혈중 농도가 높게 유지되며 결과적으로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주 당뇨성 케톤산증 DKA의 간호와 진단 기준. 당뇨성 케톤산증은 주로 제1형 당뇨병 환자에게서 발생하는 응급질환입니다. 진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혈당, 케톤혈증 또는 케톤뇨, 대사성 산증 pH 저하, 임상 증상으로는 의식 저하, 아세톤 냄새, 쿠스마울 호흡 깊고 빠른 호흡, ABGA에서 산증 소견, BUN, 크리에티닌의 수치 증가 등이 나타납니다. 쿠스마울 호흡은 대사성 산증을 보상하기 위한 생리적 반응으로 과도한 산을 배출하기 위해 CO2를 배출해 pH를 높이려는 작용입니다. 치료 및 간호 중재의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액 공급이 최우선입니다. 생리식 염수로 탈수와 순환기능 회복을 먼저 도모합니다. 이후 인슐린 투여 및 전해질 조절 등 추가적인 처치를 시행합니다.
1. 뇌하수체 기능항진증. 뇌하수체 기능항진증은 뇌하수체에서 특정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장 호르몬이 과잉 분비될 경우 사춘기 이전에는 거인증이 나타나며 성인에서는 말단 비대증이 나타납니다. 이는 손, 발, 얼굴 등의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2. 요붕증 diabetes insipidus. 요붕증은 항이뇨 호르몬 ADH의 결핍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은 다량의 소변 배출, 심한 갈증입니다. 검사 결과에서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요비중 감소, 요삼투압 감소, 혈청 나트륨 감소, 요산 감소, ADH가 부족하므로 수분 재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탈수 위험이 높고 지속적인 수분 공급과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 3. SIADH, 항이뇨 호르몬 부적절 분비 증후군. SIADH는 ADH가 과다 분비되어 수분이 지나치게 보존되는 상태입니다. 외상성 뇌손상 환자에서 흔히 발생하며 소변량은 감소, 요비중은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중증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합니다. 저나트륨 혈증이 심할 경우 다음과 같은 간호중재가 필요합니다. 수분 섭취 제한, 전해질 불균형 모니터링, 신경학적 변화 사정 3% 고장성 식염수 투여, 루프 이뇨제, furosemide, 사용 ADH 길항제, 톨밥탄, demeclocycline 투여로 수분 배출을 촉진. ADH가 과다하면 혈액이 희석되며 저나트륨 혈증이 심해질 경우 경련, 혼수 등 심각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적극적 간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4. 갈색세포종 pheochromocytoma. 갈색세포종은 부신수질에서 발생하는 종양으로 카테콜아민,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등이 과잉 분비됩니다. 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되어 다음과 같은 증상을 유발합니다. 고혈압, 두근거림, 발한, 불안, 두통. 진단은 24시간 소변검사를 통해 카테콜아민 및 대사산물, 메타네프린, 노르메타네프린 수치를 측정합니다. 진단이 확정되면 수술적 절제가 주된 치료이며 수술 전후에는 혈압 조절과 교감신경 자극 완화가 중요합니다. 5. 쿠싱 증후군 Cushing syndrome. 쿠싱 증후군은 당질 코르티코이드, 특히 코르티솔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상태로 다양한 대사 이상을 유발합니다. 단백질 분해가 항진되기 때문에 사지 근육이 위축되고 팔과 다리가 가늘고 약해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 외에도 중심성 비만, 보름달 얼굴, 고혈당, 피부 얇아짐 등의 특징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간호는 혈당 모니터링, 감염 예방, 피부 손상 예방, 골다공증 예방 등에 중점을 둡니다. 1. 갑상샘 기능 항진증 Hyperthyroidism. 갑상샘 기능 항진증은 갑상샘 호르몬 T3와 T4가 과도하게 분비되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질환은 그레이브스병입니다. 그레이브스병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TSH 수용체에 대한 자가항체가 갑상샘을 자극하여 T3와 T4를 과다 생성하게 합니다. 전체 갑상샘 항진증 환자의 60-90%를 차지할 정도로 흔하며 갑상샘 기능 항진증의 대표 원인입니다. 증상으로는 기초대사 증가로 인한 체중 감소, 더위 민감, 심계항진, 불면, 안구돌출, 과민 반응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2. 갑상샘 기능 저하증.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T3, T4 호르몬 분비가 감소된 상태입니다. 이를 보상하기 위해 시상하부는 TRH를 증가시키고 뇌하수체는 TSH 분비를 증가시키지만 갑상샘 자체의 기능이 저하되어 T3, T4는 여전히 낮고 TSH만 증가하는 상태입니다. 이는 1차성 갑상샘 기능 저하증의 전형적인 소견입니다. 임상 증상은 전반적인 대사 저하로 인해 기초 대사율 감소, 체중 증가, 피로감, 건성 피부, 추위 민감성, 서맥 등이 있습니다. 3. 선천성 갑상샘 저하증 크레틴병. 크레틴병은 선천적인 갑상샘 기능 저하증으로 치료가 늦어지면 성장 지연과 왜소증, 지적 발달 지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신체 및 인지 발달을 좌우하므로 신생아 선별 검사와 빠른 호르몬 치료가 중요합니다. 4. 약물 치료 및 간호중재. 갑상샘 기능 항진증 치료제 프로필티오우라칠 PTU는 T3, T4 호르몬의 합성을 억제하는 항갑상샘제입니다. 치료 중에는 주기적인 혈액 검사가 필요하며 특히 갑상샘 기능, 간기능, 백혈구 수치 등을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갑상샘 기능 저하증 치료제 신트로이드, 레보티록신은 T4 호르몬을 보충하는 대표적인 약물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복용해야 흡수가 가장 효과적이며 아침 일찍 물과 함께 복용하도록 교육합니다. 1. 갑상샘 수술 전 요오드 요법 SSKI.
갑상샘 절제술 전에는 SSKI, 요오드 칼륨 용액을 단기간 투여합니다. 투여 시점, 수술 10, 14일 전부터. 목적, 갑상샘 혈류량을 감소시켜 수술 중 출혈 위험을 줄이는 것. 고용량 요오드가 갑상샘 호르몬 분비를 일시적으로 억제하는 효과. 이러한 요법은 수술 안전성과 성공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 갑상샘 수술 후 부갑상샘 손상 및 저칼슘 혈증. 갑상샘 절제술 시 부갑상샘이 손상되거나 함께 제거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갑상샘 호르몬 PTH 분비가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혈중 칼슘이 저하되어 저칼슘 혈증이 발생합니다. 저칼슘 혈증 증상에는 다음과 같은 신경근육 과민 반응이 포함됩니다. Tetany, tetany, 불수의적 근육 경련 저림, 연축 후두근 경련, 후두강직, 기도 폐쇄 위험, 즉각적 응급 중재 필요. 3. 저칼슘 혈증 징후, Trousseau's and Chvostek sign, Trousseau sign. 혈압 커프로 팔을 압박했을 때 손목이 경련성으로 굽어지는 반응. 이는 숨겨진 저칼슘 혈증을 조기에 알아볼 수 있는 징후입니다. Chvostek sign, 안면신경 부위, 귀 앞이를 두드렸을 때 안면 근육이 경련하는 반응. 역시 저칼슘 혈증을 시사하는 전형적인 신경근육 증상입니다. 두 징후 모두 부갑상샘 기능 저하로 인한 칼슘 농도 감소가 원인입니다. 4. 부갑상샘 기능 항진증, Primary Hyperparathyroidism. 이 질환은 PTH가 과다하게 분비되는 상태로 혈중 칼슘은 증가 고칼슘 혈증. 혈중 인 농도는 감소. PTH의 작용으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와 골 흡수가 증가. 골다공증 위험. 따라서 이 환자들은 골절 예방, 수분 섭취 권장, 고칼슘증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 5. 안과적 응급 상황. 망막박리 오남 급성 폐쇄각 녹내장. 망막박리, Retinal Detachment. 망막이 분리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갑작스럽게 발생합니다. 섬광 플래시, 눈부심 검은 커튼이 시야를 가리는 듯한 증상. 이는 즉각적인 안과적 수술이 필요한 응급 상황입니다. 위축성 황반변성 AMD. 시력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이 권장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중심 시야 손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 Acute Angle Closure Glaucoma.
안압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시야가 갑자기 좁아지는 증상이 발생합니다. 정상 안압은 10에서 21mmHg인데 녹내장에서는 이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보입니다. 눈 통증, 오심, 구토, 시야 흐림 등이 동반될 수 있으며 응급 약물 치료 및 안과적 처치가 시급합니다. 1. 백내장 수술 후 간호중재. 백내장 수술은 시력 회복을 위한 중요한 수술이지만 수술 후 합병증 예방을 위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행위는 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금지합니다. 무거운 물건 들기 2.3kg 이상, 기침, 재채기, 구토, 코 풀기, 갑자기 머리 숙이기, 안구 마사지, 숙이는 자세 유지. 이러한 행위는 수술 부위에 압력을 가하여 안구 내 출혈, 안압 상승, 창상 열개 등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드레싱 교환은 수술 6시간 이후부터 가능하며 통증이 진통제 복용에도 지속된다면 단순한 수술 후 통증이 아닌 안압 상승이나 안구 내 출혈과 같은 합병증 가능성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합병증을 시사하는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한 안통, 두통, 오심, 구토, 시야 흐림 또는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 또한 백내장 수술은 한쪽 눈씩 순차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는 양측 감염이나 합병증으로 인한 시력 상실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환자 교육 시 강조해야 할 사항, 수술 부위 보호, 비정상적 통증, 시력 변화, 출혈 등 즉시 보고, 익숙한 방향의 안경 착용으로 시야 적응. 2. 폐쇄각 녹내장과 필로카르핀 투여 목적. 폐쇄각 녹내장은 안방수의 배출이 갑작스럽게 막히며 안압이 급격히 상승하는 응급안과 질환입니다. 이때 사용되는 대표적인 약물이 필로카르핀입니다. 필로카르핀은 부교감신경 흥분제로 홍채괄약근을 수축시켜 동공을 축소 축동시킵니다. 동공이 작아지면 섬유주가 열려 안방수 배출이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안압이 감소하게 됩니다. 즉, 필로카르핀의 투여 목적은 안방수 배출 증가를 통해 안압을 낮추는 것입니다. 안압 상승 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한 눈의 통증, 두통, 구토, 오심, 시야 흐림, 시야 협착, 좁아짐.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응급 약물 치료와 안과적 개입이 필요합니다. 1. 외바계검사, 청력 유형을 구별하는 검사.
웨버 검사는 청력 이상을 선별하는 데 사용되는 간단한 뼈전도 검사입니다. 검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동시키는 음차를 환자의 정수리 중앙에 올려두고 양쪽 귀에서 들리는 소리의 위치를 비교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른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상 청력, 양쪽 귀에서 동일하게 소리가 들립니다. 전도성 난청, 소리가 난청이 있는 쪽에서 더 잘 들림. 이유는 해당 귀는 외부 소음이 적게 들어오기 때문에 뼈전도 소리가 상대적으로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감각신경성 난청, 소리가 정상 귀, 난청이 없는 쪽에서 더 잘 들림. 즉, 웨버 검사는 전도성 난청과 감각신경성 난청을 구별하는 데 유용한 진단 도구입니다. C. 롬베르 검사, 평형기능 이상 평가. 롬베르 검사는 전정계 또는 소뇌 기능 이상을 확인하기 위한 평형 검사입니다. 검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가 양발을 모으고 똑바로 선 상태에서 눈을 감고 자세를 유지하게 합니다. 검사 결과 해석, 정상, 눈을 감아도 자세 유지가 가능함. 양성, 롬베르 플러스. 눈을 감으면 몸이 흔들리거나 넘어질 듯 불안정함. 이는 소뇌, 전정기관 또는 내이의 평형 기능 이상을 시사합니다. 특히 내이의 전정기관 문제로 인한 평형 장애 여부를 판단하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3. 고막절개술 후 간호중재. 고막절개술, 고막절개 및 환기관 삽입 등은 중이염 등의 치료를 위한 수술로 수술 후 내이 압력 상승을 예방하는 것이 핵심 간호중재입니다. 다음은 주요 간호 포인트입니다. 기침, 재채기, 코풀기 시 반드시 입을 벌리고 하도록 교육, 내이 압력 상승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물 마실 때 빨대 사용 금지, 음압이 생기며 중이 내 압력 변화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 샤워 시 귀를 덮는 방수 보호대를 착용하거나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합니다. 이러한 교육은 중이염 재발 및 수술 부위 감염 예방을 위한 중요한 간호 교육 요소입니다. 1. 메니에르병의 정의 및 병태생리. 메니에르병은 내림프액의 이상 축적으로 인해 발생하는 내이 질환입니다. 즉, 내림프의 압력 증가로 인해 청각과 평형 기능에 영향을 주는 질환입니다. 2. 주요 증상. 메니에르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명, 귀에서 삐 또는 웅 하는 소리, 귀의 충만감 또는 먹먹함, 감각신경성 난청, 주로 일측성, 현기증, 회전성 어지럼증, 수분 수시간 지속. 이러한 증상은 돌발적으로 나타나며 스트레스나 피로, 소음, 밝은 조명 등이 악화 요인이 됩니다. 3. 간호중재.
메니에르병 환자는 발작 시 매우 불안정하고 구토를 동반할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간호가 중요합니다. 조용하고 어두운 방에서 안정을 취하게 한다. 외부 자극을 줄여 현기증과 오심 완화, 스트레스와 피로를 최소화, 신체적 정신적 안정을 위한 환경 조성, 침상 안정 시 침대는 안전하게 정리하고 낙상 예방 조치, 급성기에는 머리를 고정시키고 빠르게 움직이지 않도록 지도. 4. 식이요법, 저염식 권장. 메니에르병의 주된 병태 생리는 내림프압 증가이므로 염분 섭취는 수분 저류를 증가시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염 식이가 기본 간호 중재 중 하나입니다. 수분 섭취는 균등하게 분산하여 하루 동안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알코올, 초콜릿, 흡연 등도 내림프 압력을 높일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